내 자네에게 몇 가지 물어볼 게 있어 이리 찾아왔네. 형님께서는 누구보다 자네를 아끼고 신뢰하시네. 헌데 어찌하여 그런 형님을 배신하고 나를 선택하는 것인가?
소신은 배신을 하려 하는 것이 아니옵니다.
배신을 하는 것이 아니다 하면
후연이 이대로 무너진다면 소신의 꿈 또한 무너지기 때문이옵니다.
고구려의 패망과 담덕의 죽음 말인가? 결국 자네와 나는 같은 목적을 이루기 위해 강력한 나라 후연을 원하고 있군.
결심을 굳히신 것이옵니까?
어떻게 나를 돕겠는가?
소신이 계책을 세울 것이옵니다. 하오니 전하께서는 아무 일도 없는 듯이 행동하여 주십시오. 성급하게 움직였다가는 참형을 면치 못할 것이옵니다. 후연의 새 하늘을 여는 일이옵니다.
누가 보낸 놈들이야? 이놈들! 왜 놈들이야? 왜 놈들이야?
장군,
아니, 그대는 모용은 황자의 수하가 아니든가?
괜찮으십니까, 장군?
괜찮네.
이만하길 다행입니다. 가자.
풍발 장군, 벽서에 대해서 알아보았느냐?
모용희 장군이 직접 관련이 있다는 물증은 찾지 못했사옵니다. 하오나 분명 모용희 장군을 옹호하는 세력들이 있사옵니다.
물증이 없지 않느냐? 그리고 이미 왕의 자리에서 물러난 놈이 무슨 일을 할 수 있단 말이야?
방심하실 일이 아니옵니다, 폐하. 군부를 포함해 조정의 대신들까지 모두 모용희 장군에게 조언을 구하고 있사옵니다. 백성의 민심들 또한 모용희 장군에게 많이 기울어지고 있사옵니다. 뿐만 아니오.
말해보거라.
폐하, 간밤에 풍발장군을 음해하려는 세력이 있었사옵니다. 이는 필시 황제 폐하의 최측근을 제거하여 폐하의 황권을 약화시키려는 음모이옵니다.
뭐라? 풍발 장군, 그것이 사실이더냐?
그러하옵니다, 폐하. 아직까지 이 나라에서 감히 소신의 목숨을 노릴 정도로 간큰 놈들은 몇 명 되지 않사옵니다. 하오나 모용희 장군이 계시는 한 그런 불순한 무리들이 점점 세력을 키워갈 수도 있사옵니다.
감히 모용희 이놈이 나를 몰아낼 심산이렸다.
폐하, 모용희 장군께서 도성을 떠나시게 된다면 이 모든 소문들은 잦아들게 될 것이옵니다.
방도가 있느냐?
북위와 교전 중인 변경 전선에서 온 급보이옵니다. 아군의 피해가 극심하다 하옵니다. 폐하, 이런 위기 상황에 닥쳤을 때 누군가는 나서서 수습을 해야만 되지 않겠사옵니까? 소신의 생각으로는 모용희 장군처럼 적합한 사람은 없다 생각되어집니다.
찾아 계시옵니까, 폐하?
하면 후연의 조정에서는 격서 문제로 아직 분란이 일진 않았단 말인가?
예, 폐하. 모용부의 입장에서도 명확한 물증 없이는 공론화하기 어려운 사안이옵니다. 하여 지금 풍발과 그 측근들이 물증을 확보하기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다 하옵니다.
그렇다면 결국 물증 없이 흐지부지 되는 것 아닙니까?
이제 불을 붙였으니 바람을 일으켜야겠지. 꼼짝없이 내분을 일으키도록 물증을 만들어줄 생각이옵니다.
물증을 만들어준다.
예, 폐하. 지금쯤 풍발이 독이 든 미끼인 줄도 모르고 덥석 물었을 것이옵니다.
이제! 예, 장군! 사상 뛰어라! 예! 장군! 여기 있사옵니다! 장군!
아니, 이건 황제 폐하의 용포가 아니더냐?
예, 장군! 그렇사옵니다.
이 소식을 전한 자가 누구더냐?
그저 여기서 심부름이나 하던 일꾼이었사옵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여 저를 찾아와서 싸웁니다.
그놈은 지금 어디 있느냐? 당장 끌고 오거라, 당장!
예, 장군! 그 자를 끌고 와라!
이 용포를 지으라 명한 자가 누구더냐?
소인은 잘 모릅니다요.
여기에 한치만 더 꽂아 넣으면 피가 솟구칠 게야 하면 네 놈은 어찌 되겠느냐?
그저 소인은 하관왕께서 입으실 용포라는 것밖에는 아는 것이 없사옵니다.
뭐라, 분명 그것이 사실이렸다.
예예, 분명 제 귀로 들었습니다요.
이놈을 데리고 가 잘 감시하거라. 대질을 할 것이야.
예, 장군! 끌고 와라!
예. 하가낭, 날 죽이려 했겠다. 감히 나를 건드리다니. 전장터로 보낼 필요도 없이 아주 끝장을 내주마. 영포를 가지고 다시 황궁으로 돌아간다.
알겠습니다, 장군!
누구냐? 이놈!
고생했다. 국내성으로 급히 소식을 전하거라.
예예.
장군!
담주 공주님을 통해 서신을 받으셨을 것이오. 나의 신세가 고약하게 되어 후연에서 목숨을 부지하기 어렵게 되었소. 이에 고구려 대왕에게 도움을 청해 후연을 위기에서 구하려고 하오. 내가 새로운 황제가 되어 후연을 바로 세우고 고구려와 화합을 도모할 수 있도록.
이것이다. 이것이야. 이거면 용포고 뭐고 다 필요 없는 게야. 너희들은 서둘러 모용희를 쫓아라.
예, 장군!
난 황궁으로 돌아가 폐하를 뵈야겠다. 넌 그 포목상 일꾼을 데리고 황궁으로 오거라.
예, 장군!
아니, 귀비가 대체 어딜 간 것이야?
폐하, 소신도 어찌된 영문인지 잘 모르겠사옵니다.
형님, 귀비는 이미 소제가 다른 곳으로 매시었사옵니다.
모용희 네 이놈! 네 놈이 어떻게 여기에 있는 것이냐?
모용훈 황자의 거짓 서신을 형님께서 다행히 속아주신 것이지요.
뭐라? 네 이놈! 지금 무슨 짓을 꾸미려는 것이야?
형님, 참으로 죄송하옵니다. 이제 소제에게 황위를 내어주시지요.
네 놈이 지금 역모를 꾸미는 것이었다!
잘못을 바로 잡고자 함이옵니다.
말장군은 뭐하느냐? 당장 역도 모용희를 포박하고, 아니다, 포박할 필요도 없다. 당장 저놈의 목을 쳐라!
폐하의 명이 들리지도 않느니 어디서 목숨을 부지하려 하는 게야? 네 이놈들이 지금 폐하께 무슨 짓을 하느니? 하늘이 무섭지도 않더니 썩 칼을 거두지
풍발장군!
멈추어라!
살 수 있는 기회를 드릴 때 목숨을 구하시지요.
조용히 따르시지요. 형님을 해하진 않을 것입니다.
네 놈이 이러고도 무사할 줄 아느냐?
지금 소제가 두려워하는 것은 형님이 아니오라! 어떻게 하면 분노한 백성들의 마음을 달래느냐 하는 것입니다. 민심은 천심이라 하였습니다. 천심을 외면한 형님께서는 더 이상 이 황궁에 머물 수 없사옵니다.
짐은 오로지 아바마마의 유지를 받들고자 했을 뿐이다. 담덕에게 복수를 하고 고구려를 손에 넣어 중원 진출에 발판을 마련하고자 했을 뿐이야. 내 목표는 오직 그거 하나밖에 없었다.
칼을 내려놓으시지요, 형님.
네 놈도 돕겠다 하지 않았더냐? 아바마마의 유지를 받들어 다시는 허튼 생각을 하지 않겠다 다짐까지 하지 않았어. 한데 어찌 네가 어찌 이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만! 그만하십시오, 형님! 소제가 형님까지 죽여야겠습니까? 애초 일을 이렇게까지 만든 건 모두 형님이었습니다. 다 끝났사옵니다. 모두 다 끝났사옵니다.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너의 말대로 민심을 잃은 군주가 어딜 가겠느냐? 하늘이 내 운명을 여기까지 정해놓은 듯 싶구나.
내가 살아남으면 너는 내 핏값으로 반드시 우리 후연을 바로 세워야 할 것이다. 그것이 내가 내 아우 모용희에게 남겨주는
폐하! 폐하!
황제 폐하! 폐하! 큰일 났사옵니다. 큰일 났사옵니다.
큰일이라니!
폐하, 첩자들의 보고에 의하면 북위 사신이 고구려에 도착했다 하옵니다.
북위의 사신이 고구려에!
우리 후연으로서는 가장 우려했던 상황이 벌어졌사옵니다.
북위가 고구려와 동맹을 맺을 수도 있단 말인가?
그러하옵니다, 폐하. 우리가 앞서 움직여야 했사온데 잠시 방심하여 선수를 빼앗긴 것입니다. 우리 후연 또한 서둘러 고구려와 화친을 도모해야 하옵니다. 만약 고구려와 북위가 손을 잡는다면 우리 후연은 최대의 위기에 빠지게 될 것이옵니다.
허나 우리가 화친을 청한다 하여도 고구려가 절대 들어주지 않을 것이다.
폐하, 소신이 고구려로 가겠사옵니다.
모용은 그대가!
예, 폐하. 소신이 고구려로 들어가 고구려 내정을 살피는 동시에 북위에 대한 견제도 해야 할 것이옵니다.
고구려의 감시가 심할 것이다.
지금은 수단과 방법을 가릴 처지가 아닙니다. 무조건 고구려와 북위의 동맹을 막고 고구려와 화친을 도모해야 할 때이옵니다.
그리하도록 하라.
대왕 폐하, 후연의 대군을 물리친 우리 고구려군의 위용을 북위놈들도 알았나 봅니다요. 아니, 이렇게 동맹을 맺자고 그 멀리서 달려오니 말입니다요.
북위로서는 앞으로 다가올지도 모르는 위험을 미리 제거하고자 온 것이다. 지금은 북위가 후연보다 우세할지 모르나 혹시라도 우리 고구려가 후연과 손을 잡고 북위를 압박한다면 북위는 밀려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또한 후연과 싸워 이긴다 하더라도 바로 우리 고구려가 반격해 들어가면은 오랜 싸움에 지친 저들로서는 우리 고구려를 이길 수가 없을 것이옵니다.
그렇사옵니다. 북위가 후연과 전쟁을 치를 때나 치르고 나서나 어찌됐건 북위에게 가장 잠재적인 위험 요소는 바로 우리 고구려가 되는 것이옵니다.
결국 북위는 차라리 우리 고구려를 동맹국으로 끌어들여 후연과 싸우게 하려는 심산인 것이다. 우리 고구려와 후연 양국의 전력이 같이 악화되는 것을 노린 것이지.
하면 북위가 후연과 우리 고구려군을 한꺼번에 칠 계획이라는 이런 말씀 아니십니까요?
당장은 아니더라도 북위의 계산에는 분명 우리 고구려 또한 정복의 대상일 것이옵니다.
아니, 설마 그런 속심을 뻔히 알면서도 저 북위놈들과 동맹을 맺을 생각은 아니시겠지요?
흥정을 붙여볼 생각이야.
아니, 폐하.
아니, 저작거리 그 장사꾼들이 하는 그 흥정 말입니까요?
곧 있으면 후연의 사신단에 도착할 것이다.
후연의 사신들이요?
6개.
예, 태왕 폐하.
후연의 사신단과 북위의 사신단을 부딪히게 해야겠다. 후연의 사신단이 언제 도착하는지 전군들을 통해 파악하라. 그리고 사신단이 고구려로 도착하는 즉시 편전을 오게끔 만들거라. 적국의 사신들을 우리 고구려 편전 안에 몰아넣으면 어떠한 상황이 벌어질지 궁금하지 않은가? 앉으시오.
폐하, 저희 북위의 제안을 생각해 보셨사옵니까?
글쎄, 아직 고민 중이오.
고구려 또한 손해보는 일은 아니라 생각하옵니다.
태왕 폐하! 폐하, 후연에서 사신단이 왔사옵니다.
뭐라? 후연에서 사신단이?
예, 폐하. 후연의 사신은 모용훈 공유옵니다.
폐하, 후연의 사신이라면!
나도 모르는 일이오. 정하지 않은 사람들이니.
폐하, 폐하! 폐하, 후연의 사신이 들었사옵니다. 폐하, 모용은 문안들이옵니다.